제이슨 킹 선생님의 제자입니다. 칠 번 풀어보겠습니다. 음, 어제 음료수 일 점 오 리터 중 희정이가 팔백 밀리리터를 마시고 정윤이가 나머지를 모두 마셨대요. 그러면 정윤이가 마신 음료수 양. 그러면 어, 일단은 일 점 오 리터가 천오백 밀리리터에다가 팔백 빼주면 칠백. 이제 이게 나오겠고요. 희정이와 정윤이가 어제 마신 음료수의 양의 비. 그러면 희정이가 팔백이 되고 칠백, 백으로 나누면 그럼 팔 대 칠, 팔 대 칠이 되고요. 희정이가 오늘 마실 음료수 오늘 천팔백 밀리리터가 있으니까 음, 천팔백 곱하기 십오분의 팔 하면 음, 천오백에다가 어, 천팔백에다가 오를 나누면 십오, 삼십육, 삼백육십, 백이십. 음, 그러면 구백육십 밀리리터가 답이 되겠네요.
정답입니다. 아주 잘했습니다.